다 같이 예배로 고고!
시기하지 않아, 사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 나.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긴다. 시기하지 않아, 자랑하지 않아, 교만하지 않아. 예수님처럼 베풀어주면 진짜 행복해. 미움이 아닌 사랑을, 다툼이 아닌 용서를, 어둠 속에 빛이 되신 예수님 따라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오래 참고 친절한다. 나는 나는 크리스찬, 진짜 진짜 크리스찬. 예수님 때문에 사랑하고 섬기는다. 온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찬양해. 우리의 몸과 마음 새롭게 하시는 주 예수님을 보고 싶어 뽕나무 위 올라갔던 삭개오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주의 말씀 따라 살면 우리 모두 행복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행하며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서 나누며 섬기며 살아갈래요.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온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찬양해. 우리의 몸과 마음 새롭게 하시는 주 예수님을 보고 싶어 뽕나무 위 올라갔던 삭개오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주의 말씀 따라 살면 우리 모두 행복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행하며 살래요. 예수님 말씀 따라서 나누며 섬기며 살아갈래요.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 때문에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만나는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으니 이 시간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주도 주님 말씀 따라 사는 우리 어린이부 되게 하여 주세요. 한 주도 건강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우리 친구들 만나는 날이 다가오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사무엘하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한번 교독하도록 할게요. 시작! 왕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파서 성문 위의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울었다. 그는 올라갈 때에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너 대신에 차라리 내가 죽을 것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고 울부짖었다. 아멘. 자, 우리 사랑하는 능동 어린이부 보물 친구들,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자, 저번 주는 무슨 주일이었지? 바로 어린이 주일이었잖아. 어떻게 어린이날 재밌게 보냈어? 이번 주도 어, 특별한 주일이야. 어떤 주일일까? 바로 어버이 주일이야. 어버이 주일. 저번 주에는 우리 친구들을 위한 어, 어린이날이었잖아. 이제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힘쓰고 아껴줬던 날이라면, 이번 주는 어, 우리 친구들을 위해 힘써주던 사람들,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 감사하고 표현하는 날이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마음을 표현했겠지? 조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믿고 있잖아. 믿는다. 표현했을 거라고 믿어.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말씀으로 들어가 보자. 오늘 말씀은 어, 다윗 왕과 셋째 아들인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야. 자, 다윗 왕한테는 많은 자녀들이 있었어. 굉장히 많은 자녀들이 있었는데 그중 어, 이제 다윗 왕을 이어서 왕위를 물려받을, 자, 왕의 자리를 물려받을 첫째 아들 암논이 있었고, 그리고 어머니가 다른 형제인 셋째 압살롬이 있었어. 근데 그 둘 사이에 이제 오늘 문제가 생겨 있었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첫째인 암논 형이 어, 셋째인 압살롬의 친여동생한테 몹쓸 짓을 해버린 거야. 이제 그거를 친오빠인 압살롬이, 압살롬이 알게 됐어. 압살롬은 매우 큰 분노에 막 빠지게 됐어. 막, 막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하면서 막 진짜 엄청 막 내, 내 건, 동생을 건드렸으니까 엄청 막 분노에 빠지게 됐어. 그래서 자그마치 이 년 동안 그 첫째를 계속, 그 첫째인 형을 계속 쳐다보면서 이를 갈고 있었어. 이 년 동안 복수를 하려고. 그렇게 해서 이 압살롬은 이 년 뒤에 첫째인 암논 형을 결국 죽이고 말았어. 이제 이 사실을 이제 아버지인 다윗 왕이 알게 된 거야. 다윗 왕은 머리 끝까지 막 화가 났어. 막 이제 화가 났어. 왜냐하면 자기 셋째 아들이 자기 첫째 아들을 죽였으니까, 자기 형을 죽였으니까 막 화가 났어. 그래서 압살롬은 야, 아버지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잖아. 그래서 그게, 그게 무서워가지고 삼 년 동안이나 다른 곳에 가서 숨어 지냈어. 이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다윗 왕은 이제 삼 년, 좀 긴 시간이잖아. 삼 년이라는 시간이. 그래서 이제 화가 좀 가라앉았어. 가라앉아서 다윗 왕은 압살롬한테 내가 너를 용서한다. 아들아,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와. 집에 도로, 집으로 돌아오거라. 이제 나는 화가 다 가라앉았다. 난 너를 용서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압살롬은 다시 삼 년 만에 조용히 집으로 도시, 돌아왔어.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 압살롬은 이 삼 년 동안이나 막, 아, 내가 잘못했어. 나는 그랬으면 안 됐어. 이렇게 반성을 했던 것이 아니라 그 삼 년이란 시간 동안 첫째 형에 대한 그 분노와 아버지를 향한 분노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계속해서 막 커져갔던 거야. 내가 반성을 했던 것이 아니라 삼 년 동안 계속 그 복수심만 막 불태우고 있었던 거야. 결국 압살롬은 삼 년 만에 집에 돌아와서 반란을 일으켰어. 압살롬은 다윗 왕인 아버지를 몰아내고 자신이 왕이 되려고 했어. 그래서 다윗 왕과 백성들은 가족들을 데리고 압살롬을 피해 멀리 도망갔어. 압살롬은 이제 아버지인 다윗 왕을 끝까지 죽이려고 아버지를 계속 쫓아갔어. 그러고 나서 이제 다윗 왕과 압살롬이 이제 전쟁을 벌이기 직전인 거야. 그래서 압살롬은 자기 신의 부하 중에서 똑똑한 사람 두 명을 불렀어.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아버지를, 다윗 왕을 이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겠느냐? 어디 한번 작전을 내놓아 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이제 그 두 명이 하나같이 얘기를, 다 이제 하나같이 이제 작전을 설명하는데, 이때 그 두 명 중 한 명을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살리려고 자신의 그 부하를 심어 놓은 거야. 힘을 쓰셔 놓은 거야. 근데 이런 사실을 다윗 왕은 전혀 모르니까 그 두 명의 작전을 들어본 다음에 당연히 하나님의 부하인 하나님께서 손을 쓰신 사람의 작전이 훨씬 더 좋았겠지. 그 다윗 왕은 그런 것도 모르고, 아, 이 사람의 너의 작전이 굉장히 훌륭하다. 너의 작전 굉장히 훌륭해. 너의 작전으로 가자. 이번 작전, 이번 전쟁은 너의 작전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나님에서, 하나님께서 힘쓰신 그 종의 작전을 이제 따라가기 시작했어. 그리고 나서 바로 전쟁을 들어간 거야. 다윗 왕도 압살롬이 그렇게 전쟁을 준비하는 것처럼 똑같이 다윗 왕도 이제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어. 대신 다윗 왕은 온 병사들을 불러 모으고 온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그 앞에서 이렇게 부탁을 했어. 절대 내 아들인, 나의 어린 아들인 압살롬만큼은 죽이지 말아라. 압살롬만큼은 다치지 않게 해줘라. 하고 다윗 왕이 그렇게 간절히 부탁을 했어. 이제 그렇게 압살롬의 군대와 다윗 왕의 군대는 이제 전쟁을 시작했어. 물론 이제 그렇게 결과는 우리 친구들이 예상한 대로 압살롬이 결국 패배를 했어. 그래서 압살롬은 이제 전쟁에서 패배를 했으니까 막 도망을 치고 있었어. 막 이렇게 도망을 치고 있는데 글쎄 말을 타고 가다가 압살롬의 머리가 나무에 걸린 거야. 압살롬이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린 채 다윗 왕의 병사들한테 붙잡혔어. 근데 이제 병사 한 명이 이제 압살롬이 그렇게 나무에 걸려서 잡, 포로로 잡힌 거를 확인을 했잖아. 이제 그 전쟁의 장군한테 가서 이제 말을 했어. 내가 지금 압살롬이 저렇게 잡혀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포로로 잡혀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장군은, 그 장군이 이제 그 얘기를 한 병사한테 왜 바로 죽이지 않았느냐? 네가 그 자리에서 바로 죽였다면 나는 너한테 엄청난 것을 줬을 거야. 너에게 엄청난 많은 돈을 주고 굉장히 많은 재물과 보물들을 줬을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자 그 병사가 이제 그 장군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니, 다윗 왕께서 모든 사람이 듣는 곳에서 당신도 듣고 나도 듣고 모든 병사들과 모든 백성들이 찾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을 죽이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셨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다 들었습니다. 그 부탁을, 왕께서 하신 부탁을 그 자리에서 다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찌 그 많은 보물과 많은 재물을 얻게 된다 한들 나의 왕이 한 명령을 어기겠습니까? 왕이 모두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내가 그 한낱 그 재물 때문에 내가 그 명령을 어찌 어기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장군님한테 얘기를 한 거야. 그러자 그 장군이 그 병사한테 저리 비켜! 난 지금 너하고 이렇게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너하고 이렇게 노닥거릴 시간이 없다. 하고 소리치면서 압살롬한테 달려가서 그 장군의 병사들과 장군이 압살롬을 잔인하게 죽여버렸어. 이제 그렇게 전쟁이 끝나버린 거야. 이제 전쟁이 끝나면 그 전쟁이 어떻게 됐는지 이제 소식을 알려줘야 하잖아. 장군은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병사 한 명을 이제 다윗 왕한테 보냈어. 이제 그러자, 그러자 다른 병사 한 명이 자신도 따라가겠다고, 나도 가겠다고 장군한테 쫄라서 장군이 아 그래, 그럼 너도 가거라 하고 이렇게 허락을 했어. 이제 병사 두 명은 다윗 왕한테 도착을 했어. 어, 다윗 왕은 한 병사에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전쟁이 어떻게 됐냐라고 물어보지 않았어, 다윗 왕은. 그 병사에게 첫 질문이 뭐였냐면, 나의 어린 아들 압살롬은 괜찮느냐? 나의 어린 압살롬은 평안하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자 첫 번째 병사는 다윗 왕한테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어떠한 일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음, 그 둘 사이에 뭐 어떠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걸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다윗 왕은 음 그래 알겠다. 알겠구나. 넌 잠시 기다리거라 하고 바로 다음 병사한테 또 물어봤어. 똑같이 물어봤어. 너가 한번 얘기해봐라. 나의 어린 아들 압살롬은 괜찮느냐? 나의 어린 아들 압살롬은 평안하느냐? 어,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자 그 병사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다윗 왕이시여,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협하였던 그 모든 자들을 모조리 죽여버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린 거야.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 왕은 너무나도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어. 전쟁에서 이겼지만 모든 사람을 다 죽였다는 거잖아. 그 속에는 다윗 왕이 그렇게 아끼던 압살롬도 있었던 거야. 다윗 왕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큰 충격과 슬픔에 빠진 나머지 그 자리에서 성벽 위에 다락방으로 막 뛰쳐 올라가서 막 소리치면서 이제 울부짖었어. 나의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너 대신에 내가 차라리 죽을걸. 너 대신에 내가 죽을 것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고 이렇게 소리치면서 울부짖었대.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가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나눌 성경 이야기야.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전도사님은 부모님의 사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하게 됐어. 다윗왕은 나의 친, 자신의 친아들이 자신을 죽이기 위해 사람을 모으고 그리고 아빠인 자신을 죽이려고 계속을 하고 있는 거야. 자신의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런데도 그 아들과 싸움을 할 때마다 병사들과 백성들에게 제발 내 아들 압살롬만큼은 절대 죽이지 말아줘. 계속 이런 식으로 부탁을 해. 그리고 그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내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이성을 잃고 소리를 지르면서 울부짖어. 너무나도 슬퍼해서. 얼마나 다윗왕은 아들인 압살롬을 사랑했던 걸까?
내가 사랑으로 키우고 아끼던, 내가 그렇게 해서 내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던 내 아들이 나를 조롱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나를 미워하는 마음, 나를 미워해도 나는 그 아들에게 미워하는 마음 하나 없이 내 목숨이 눈앞에서 사라질 위기에 있다 해도 나를 죽이려 하는 아들을 더 걱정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 전도사님은 오늘 다윗왕의 그 마음을 보고 너무나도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됐어. 전도사님이 만약에 다윗왕이었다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아들을 이렇게까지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었을까? 뭐 저 전도사님은 물론 아직 결혼도 안 했고 그리고 아이를 낳아보지도 못해서 그 아버지의 마음, 그 부모님의 마음은 알 수, 다 알 수는 없어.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리고 지금의 만약 지금의 전도사님이었다면, 지금의 전도사님이 다윗왕이었다면 전도사님은 그 아들을, 전도사님을 죽이려고 한 전도사님의 그 아들을 용서하지 못했을 거야. 하지만 오늘 그, 그 부모인 다윗왕은 자신보다 압살롬을, 자신의 아들을 더 아끼고 사랑했다는 거야. 오늘 우리 친구들 곁에도 우리 친구들을 자신보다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뭐 부모님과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분들은 우리 친구들을 자신보다도, 나 자신보다도 우리 친구들을 더욱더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정말 가진 거 다 내놓고 자신의 목숨까지라도, 목숨을 바치서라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낼 만큼 우리 친구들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오늘 우리 친구들은 어, 어버이 주를 맞이해서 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사, 가족들에게 정말 많이 사랑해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이렇게 정말 진심을 담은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하나님께서도 우리들한테 말씀을 하셨잖아. 너의 부모를 공경해라. 오늘 이 시간 아직 정하지, 아직 뭐 전하지 못했거나, 뭐 쑥스러워서 아직 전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이제 어버이날 맞이해서 미리 이미 부모님, 뭐 가족에게 인사를 했거나 그랬더라도 오늘 예배가 끝난, 끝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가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마음을 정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 알겠지? 오늘 전도사님은 믿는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시간 예배 끝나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가서 감사 인사와 사랑 인사를 하는 거야. 자, 만약 너희 친구들이 하기 쑥스러워서 못하겠으면 전도사님 따라해.
사랑해요. 이거 가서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우리 그러면 우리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자. 자, 우리 그러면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할게요. 다 같이 기도손 하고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즐겁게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주셨듯 우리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고마움과 사랑을 표현하는 어버이 주일입니다. 자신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아껴주는 사람들이 곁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크나큰 축복인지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소중한 사람들을 곁에 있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곁에서 사랑으로 아껴주는 가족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항상 건강하고 부족하지 않으며 언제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지금은 무슨 시간? 광고 시간! 자, 우리 보물 친구들 한 주 동안 어떻게 잘 지냈어? 어디 아픈 곳은 없고? 자, 다들 그리고 가족들한테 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했지? 했겠, 했을 거야. 뭐 안 했으면 예배 끝나고 바로 가서 하고 와. 알겠지? 자, 우리 그러면 바로 우리 다음 주 기도가 누구인지 한번 알아볼까? 자, 다음 주 기도는 누구? 이재현! 자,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우리 다시 한 번 더. 누구? 이재현! 자, 이재현 선생님은 한 주 동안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자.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린 뭐 곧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전선생님 굳게 믿고 있어. 우리 친구들도 굳게 믿고 있지? 우리 다 같이 어, 다시 만날 수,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자. 자, 우리 그러면 한 주 동안 건강하고 다음 주에 보자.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